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데릭쌤입니다. 자, 오늘은 질문 많이 받는 질문 중에서 데릭쌤, 진학 컨설팅이 진짜 필요한가요? 도대체 뭘 도와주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학 컨설팅을 담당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데릭쌤, 우리 아이가 명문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한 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우리 아이가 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첫 번째 질문, 데릭쌤, 우리 아이가 합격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저도 모릅니다. 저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가 뭐라고 <laughs> 학생들 당락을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질문, 우리 아이가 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질문의 차이점을 알 수 있다면 이미 합격의 길로 가고 계시다고 보시면 돼요. 즉, 전자는 이미 스펙을 맞춰놓고 생각을 하시고 본인 아이의 스펙을 가지고 합격 여부를 알고 싶으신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후자의 경우에는 우리 아이의 스펙에 좀 더 추가를 해서 아니면 좀 더 다른 부분을 강조를 해서 합격의 길로 가고자 하는 분들이 질문하신 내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는 어느 진학 컨설팅 업체나 유학원이나 어학원 학원 가셔서 아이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하시면 안 돼요. 질문하시면서 어떤 질문을 또 많이 하시냐면, 데릭쌤, 해연유학원만의 합격 비책이 있나요? 라고 여쭤보세요. 아니, 세상에 합격 비책이 어디 있나요? <laughs> 있으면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없습니다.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결국에는 여기서 말하는 진학 컨설팅이라는 거는 우리의 목표는 이런 합격 비책을 알려드리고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게는 아이들의 능력을 백이라 봅니다. 예를 들어서 백이라 보면 많은 학생들이 진학 컨설팅이나 아니 본인이 정리된 내용 없이 지원을 해서 팔십 퍼센트만 보여주는 학생들이 많고요. 저희는 정확하게 백이란 부분을 찾아서 아이가 가진 능력을 적어도 다 보여줘야 되잖아요. 다 보여주고 추가로 학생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최대 이십 퍼센트 더 보여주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게 진학 컨설팅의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이런 스킬적인 부분 말고 진학 컨설팅 없이 대학교 진학을 위한 전제 조건이 무엇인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을 먼저 판단하시고 그 다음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내 아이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내 아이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저도 그랬어요. 그거 아시나요? 학교에서 웬만한 일 등하고 아이 욕심이 있고 공부 잘 따라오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뭐 우리 아이 뭐 어디든 다 간다라는 식이에요. 맞습니다. 그거 좋은데 보면 전교 일 등만 따져도요, 우리나라에 몇 명이에요? 전 세계로 보면 전교 일 등만 수만 명이 나옵니다. 그 중에 내 아이의 특징을 찾으셔야 돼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해요. 저가 예전에 했던 방식인데 엑셀 파일이나 종이에 아이 스펙을 다 꼼꼼히 적어보세요. 그리고 부모님이 생각할 때 목표한 대학교에 가기 위해서 어떤 스펙이 더 필요한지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날 뭘 하셔야 되냐면 타임 스케줄 한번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십 학년이야. blah blah blah까지는 다 끝났어. 늦어도 십이 학년 초에는 뭐뭐뭐뭐가 다 끝나야 돼. 그러면 한번 scheduling 해보세요. 그냥 쓰지 마시고요. 금을 쫙 그셔서, 아니면 요즘 뭐 프로그램 좋잖아요. 딱 거서 월별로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그걸 쭉 파악을 하다 보면, 야, 이게 내가 할 건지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건지 답이 나옵니다. 우선은 이런 방법으로 아이의 객관적인 모습을 바라보는 걸 끝났다고 하면, 두 번째 뭘 해야 되냐면 최대한 지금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를 활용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고등학교에 대한 불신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객관적인 자녀의 모습을 찾는 건데 그걸 누가 잘 알아요. 그건 담임 선생님 내지는 카운슬러 선생님이 가장 잘 알고 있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면 기분이 나쁘거든요. 저 유능한 카운슬러 선생님일수록 그 친구에 대해서 긍정적인 모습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니 자기가 눈에 보인 부정적인 모습을 많이 언급합니다. 그러고 나오면 기분이 나쁘죠. 저 선생님 쥐가 뭐라고 우리 아이 이렇게 평가해. 그 선생님들이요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세요. 정말 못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가시면 정말 기분 좋게 해주세요, 학부모님들은. 그럼 뭐 하냐고요. 내 아이를 객관적으로 볼 수 없는데. 그래서 최대한 담임 선생님을 만났을 때 좋은 얘기를 듣고자 질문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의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지 계속 질문을 통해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 기분 나빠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야 원하는 대학교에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교 웹사이트 들어가서 제발 좀 집중하고 찾아보세요. 왜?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잖아요. 구글, 유튜브, 블로그, 네이버, 카페 뭐 블라 블라 많지 않습니까? 수많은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그 정보는 어떤 정보들이냐면 내 입맛에 맞게끔 편집된 정보들이에요. 저희도 영리업체예요. 저희도 블로그를 하고요. 저희도 카페 하고요. 저희도 웹사이트 있어요. 어떤 내용들을 쓰냐면 최대한 저희도 객관적으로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본의 아니게 좋은 얘기만 쓸 수밖에 없어요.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정확하게 정확하게 우리 학교에 어떤 학생들을 뽑습니다 라고 공고하는 데는 이런 유학원 사이트나 저희 같은 진학 컨설 이런 데가 아니라 웹사이트 장이나 올립니다. 그 내용들을 저희 같은 사람들이나 뭐 에스에이티 학원이나 여러 학원에서 딱 받아서 나름대로 편집을 하죠. 물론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영리업체거든요. 저희도 이런 노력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는 사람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결론 좀 말씀드리면, 첫 번째, 내 아이의 객관적 모습을 잘 찾으시고요. 두 번째, 학교를 잘 활용하십시오. 그 수많은 등록금 내시는데 비싼 등록금 내신 걸 다 찾아 먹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각 대학교에 나와 있는 웹사이트를 잘 뒤져서 거기에 대해서 의문사항 있는 부분을 저희 같은 영리업체에 의뢰를 하신 거나 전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찾아 나간다면 어느 정도의 내 아이가 갈 수 있는 대학이라든지 좀 더 가깝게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영리업체만의 그 진학 컨설팅이라든지 뭐 에스에이티 학원, 유학원만의 특징을 잘 잡으셔서 우리 아이에게 어떤 내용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이 경험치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걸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담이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설명회 통해서 많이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저가 싱가포르에 있을 때 그 형님이 계셨는데 아이가 정말 공부를 잘했어요. 똑똑하고. 그래서 저 이제 한국에 이제 넘어오고 그 다음에 출장에 오셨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우리 아이가 요번에 미국 동부에 땡땡 학교 있잖아, 보딩 스쿨, 거기 갔잖아. 야, 씨, 끝내. 어, 형이 거기 붙었어 얘가? 아, 역시 잘하네. 야, 이제 끝났어. 거기 그냥 아이비야. 아이비 가는 학, 아, 나 이제 끝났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 학년을 들어가셨는데 정확히 일 년 후에 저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봤는데 계산을 해봤다. 학년이 백칠십육 명인가 백칠십 몇 명이야. 우리 그 백칠십 명이 열 개 학교만 쓰면 천칠백 학교를 지원하지 않냐? 카운슬러 찾아갔지. 아무리 얘기해도 아, 이 사람이 내가 원하는 정보를 안 주는 거야. 근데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원하는 정보를 안 주는 게 아니라 못 주는 거야. 왜? 백칠십 명 중에 미국 백인 애들 위주로 몇 명 몇 명 하다 보면 우리 유색인종이고 뭐 한국인이면 우리한테 순서가 안 오지 않겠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순서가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영리업체 찾으셔서 그 정보를 잘 규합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마지막 설명드리면 객관적인 내 아이의 스펙을 먼저 먼저 찾으시고 그 다음 오시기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